아, good. 와, 지금 168 정도 들어가고 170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그러면 T가 50이지. 오케이, 그대로 두고. 자, 이거 여기 일단 여기서 회전을 이렇게 빡 하면서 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왼발에서 걸리고 여기서 던지는 그 반대 타이밍을 좀 지켜주면 훨씬 더 세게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백스윙 해놓고 백스윙 해놓고, 자, 왼발 뒤꿈치 살짝 뗐다가 일로 밀어주면서 얘는 던지는 요까지만. 백스윙에서 이렇게 채를 보내는 이 느낌만, 이 느낌만 좀 연습해. 몇 번. 하나, 그렇지. 발은 여기서 지탱을 딱 디디면서 지탱해주고 채는 절로 던지고. 그치. 그렇지. 하나 더. 거기서 지탱하고 던지는, 여기서 밀어주면서 반대로 던지는 그 타이밍. 그렇지. 자, 그 다음에 클럽을 던지는 타이밍은 좀 더 높고 먼 곳에서. 그러니까 백스윙이 좀 더 늘어나요. 자, 보면. 자, 백스윙 하면 요까지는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이 위치에서 여기서 바로 때리는, 여기서 바로 빵, 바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바로 풀어버린다는 느낌으로 빈스윙 하면 쭉, 그치, 한 번 더 쭉 들어가고 거기서 그치, 거울로 한번 쳐.
쭉. 그렇지. 근데 밀고 들어가면 안 되니까 뒤에서 때린다는 느낌으로 돼요. 그래서 백스윙 손의 높이를 최대한 좀 멀리 주는 거예요. 멀리. 쭉 거기서. 그치. 그치. 그러니까 뒤에서 친다는 느낌이 좀 더 들면 좋네요. 쭉 들어와서 거기서. 이것도 약간 밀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왼발에서 머리가 못 밀고 들어가게 밀어줘야 돼요. 머리가 못 치고 들어오게 밀어주면서 때려요. 거기서 빵. 그렇지. 요 개념. 이 개념 다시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공이 돌아 들어오지. 그러니까 왼발에서 받쳐주고 머리를 못 가게 받쳐주고 거기서 클럽을 던지면 돼. 느낌에는 뒤에서 때리는 느낌 나는. 넓혀주고 거기서 받치면서 빵. 그치. 오케이, 그치. 그 타이밍. 지금 스피드 혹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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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good shot. 다시. 내 느낌은 얘가 풀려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 넓게. 아니면 이게 급하게 들어오니까 찍히는 거야. 이게 크게 벌려야 돼, 크게. 오, 다시. 그러니까 헤드가 늦잖아. 그러니까 몸이 돌아내는 것보다 헤드가 늦으니까 내 느낌은 몸이 도는 것 대신 헤드만 치고 보내야 돼. 힘 많이 들어가 있잖아, 지금. 그냥 편안하게. 그거 아니지, 얘부터. 니는 헤드부터. 니는 무조건 헤드부터. 그렇지. 니는 무조건 헤드부터. 왜냐면 쥐고 가기 때문에 무조건 헤드부터 가야 돼. 그치. 그래야 돌아오지. 그렇지. 그래야 마지막에 헤드한테 최종적으로 에너지를 다 전달하지. 오, 좋아, 좋아. 마지막. 오케이.